우편이나 물품 배송이 쉽지 않은 섬이나 두메산골 주민들을 위해 이제 드론이 배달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. 정부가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전국 오지를 잇는 드론 기지 열 곳을 구축하기로 하고 충남에서 시험 운항을 시작했습니다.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당진시 석문면에서 구급상자 등 택배 물품 십 킬로그램을 실은 드론이 하늘로 솟아오릅니다. 오십 미터 상공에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속도로 날아간 드론이 사 점 삼 킬로미터 떨어진 대난지도에 도착해 물품이 주민에게 전달됩니다.
신속하고 편안한 서비스를 받아서 참 좋습니다.
섬마을 주민들을 위해 정부가 시험 운항을 시작한 드론 배송으로 출발 구 분 만에 배송을 마쳤습니다. 인근 소난지도를 들렀다 오더라도 이십 분이면 충분해 배를 이용해 최소 두 시간이 걸리는 지금보다 훨씬 빠릅니다. 이곳 도비도 선착장에서 난지섬을 오가는 정기 배편은 하루 세 번뿐입니다. 모든 우편물과 물품을 배에 실어 날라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행정안전부는 우정사업본부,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등과 함께 업무 협약을 맺고 충남과 전남을 시작으로 전국 섬마을과 산간 오지를 잇는 드론기지 열 곳을 만듭니다. 우선 우편물이나 구호물품처럼 공공부문부터 첫걸음을 뗀 뒤 택배 등 민간 부문 활성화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
선도적으로 활용을 하고 이게 기반이 되면 그 결과를 바탕으로 민간에서도 이런 배달점을 활용하게 되면 민간 시장도 활성화될 거다.
도로명 주소를 기반으로 한 배달 지점 백이십 곳도 올해 구축할 계획입니다. 하지만 초속 십삼 미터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불 경우 운항이 어려운 만큼 드론의 안정화가 가장 큰 과제로 떠올랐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.